오늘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베드로와 요한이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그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그 베드로와 요한이 뭐 학력이나 뭐 이런 게 별로 없죠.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랍비들 밑에서 성경을 많이 배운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기탄 없이 말하게 되었다. 뭐 이 말은 이제 드러내놓고 말하는데 그들의 말이 엄청나게 권세가 있고 그들의 말이 사람들에게 아주 그 영향력이 있다. 앞에서 그 3장 12절부터 해가지고 26절까지 길죠. 사도행전 3장 12절에서 26절이 베드로의 설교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공부를 해서 성경을 연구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3년 반을 살았고 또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을 받으니까 이렇게 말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학교 가고 안 가고 뭐 신학을 연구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이 성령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문제겠죠. 그러니까 성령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학문 없는 범인이지만은 기탄 없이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것이 너무나 담대하고 또 구약 성경까지도 정확하게 인용을 하는 걸 보면서 너무너무 이제 이상하게 여겼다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우리가 성경 연구를 많이 해서 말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가 이 체험을 통해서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근데 두 가지가 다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말씀과 체험. 그러니까 베드로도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 있는 동안에 예수님과 대화도 하고 또 예수님도 배우고 하면서 있었죠. 그래서 그러나 이 체험이 없이 말하면은 이제 지식밖에 안 되기 때문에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자, 베드로와 요한이 정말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학문 없는, 배운 것이 없는 아주 그냥 보통 사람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상히 여겼다. 그 말은 그들은 배워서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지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제는 지식이 아니라 생명으로 주님을 알고 생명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는 이제 성전 미문 앞에 있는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는 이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자, 또 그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게 됐다. 그러니까 뭘 때문에 이상히 여겼느냐면 첫 번째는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이상히 여겼다. 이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와 함께 있었던 것을 그들이 이제 알게 된 거죠. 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섰는 것을 보고 힐난할 말이 없는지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하죠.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3장 12절에서 26절까지 설교를 했잖아요. 근데 설교만 했는 게 아니고 실제로 병이 나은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의 장로들 또 제사장들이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비난과 정죄를 할 수가 없는 거라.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은데 뭐가 일어났냐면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문으로 보면 우리보다 아무것도 아닌데 나타나는 실제를 보면 너무너무 다른 거라. 그러니까 학문은 실제 앞에서는 꼼짝을 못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아무리 많이 했다, 신학을 아무리 많이 공부했다 해도 실제가 없으면은 꼼짝을 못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는 뭐가 나타나느냐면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났잖아요. 그런데 이 제사장을 통해서는 자기들이 하나님은 열심히 섬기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안 나타나. 그렇죠. 그래서 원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 그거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 15절에 보면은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예, 뭐 그들을 한테 와서 묻지만은 또 그들을 불러가 말하지만은 뭐 딱히 비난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라 하고 자기들끼리 이제 서로 의논하는 말을 이제 기록하고 있단 말입니다. 16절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저희로 인하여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다 알려졌다. 계시되어졌단 말이에요. 우리도 부인할 수 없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도 기적이 나타나는 거 다 알고 있고 자기들의 눈으로 봐도 부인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할 말이 없는 거라. 그러니까 실제 앞에서는 사람들이 다 입을 닫게 돼 있어요. 안 그렇겠어요? 앉은뱅이가 나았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았다. 나았는데 다른 이름으로는 안 낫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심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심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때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고 싶지만은 아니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를 증명하는 것은 효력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친히 증거해 주실 때 그 증거는 사람들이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또 앞에도 보면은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다. 사도행전 2장 43절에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맞고 이 사람이 전하는 말씀이 정말 하나님 말씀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뭐 이단에 관련되는 사람들이 이단의 우두머리가 있는데 전부 다 무엇으로 사람들을 현혹시키냐면 기적을 가지고, 병고침, 기적을 가지고 하거나 아니면은 성경을 논리적으로 딱 짜맞춰서 하거나, 아니면은 이 두 가지 합쳐가지고 그 다음에는 율법주의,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거 가지고 사람들을 다 현혹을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런 기적이나 표적이 나타날 때, 야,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또 잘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표적이 나타나더라도 그 표적이 정말 어떤 표적이냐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기 때문에 자기들도 부인할 수 없다, 이렇게 했어요. 17절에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저희를 위협하여 경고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네. 자, 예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나았다. 낫긴 나았죠, 그죠? 낫긴 나았는데 뭘 말을 못하게 하냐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나았다. 이걸 말 못하게 하는 거예요. 뭐 나았다. 근데 하나님이 낫게 했다. 이러면 자기들에게 위협이 전혀 안 될 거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못 박아 죽인 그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나 걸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들이 아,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짓 제사장이구나, 거짓 종교 지도자구나, 가짜 목사고 가짜 장로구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적이 뭐 이렇게 알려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일이 일어났다는 말은 하지 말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들이 아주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그 행동의 바탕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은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 그 속에 있단 말이에요. 이걸 잘 보면 알아요. 전부 다 자기 중심성의 죄로 인해서 말하고 의논하고 행동하는 그 밑바닥에 이게 다 깔려있다. 그래서 자, 생각해봐요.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가 나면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었어. 그러면 이런 일은 없었잖아. 그죠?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일어나 걸었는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했는데 일어나 걸었어.
그러면은 이거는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일어나 걸었는데 사람들이 이런 증거를 보여줘도 안 믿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면 내가 믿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죠. 내가 보는데 기적이 탁 일어나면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겠다. 안 믿어. <laughs> 못 믿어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안 믿겠다 하는 것은 기적을 안 봐서 안 믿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옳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옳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가 옳다라는 그것으로 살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성전 미문 앞에 앉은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도 예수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안 믿는 거예요. 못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람으로서는 예수 이름을 믿을 수 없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도록 협박을 하죠. 그래서 18절에 보면 그들을 불러 경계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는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렇게 요 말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이렇게 협박을 하죠. 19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엄청 담대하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했을 때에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니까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가는 사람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20절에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것은 뭐 때문에 말하지 않겠어요?
<laughs> 보고 들은 게 없어가지고 말하지 않을 뿐이지. 내가 본 것은 무조건 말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진짜로 보고 들으면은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앉은뱅이가 직접 일어나 걷는 것을 봤죠. 들었죠. 그러면 저절로 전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본 것이 없어요. 본 것이. 확실하게 본 거, 확실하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경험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사람이 담배 중독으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그 다음에 폐암에 걸렸는데도 담배를 못 끊어. 근데 나는 담배를 못 끊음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담배를 끊을 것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속에 이기는 예수의 생명이 있어가지고 내게 중독된 것을 끊을 수 있다라는 것, 그거를 이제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한 사람은 그런 담배 중독에 빠진 사람을 만나면 내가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불쌍해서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전도죠. 보고 들은 것은 반드시 말하고 전하게 돼 있다. 그러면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보게 해주고 듣게 해주면 되잖아요. 경험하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전할 수밖에 없다. 자, 21절에 관원들이 백성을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관원들이 저희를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니까 자기들의 위치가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중심성이, 자기들의 관원의 위치가 위험해지니까, 사람은 그 움직이는 동기의 많은 부분들이 자연적인 사람은 자기의 어떤 기득권이나 위치를 지키려고 하는 게 아주 강해요. 그래서 이 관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사람들을 어떻게 벌할까 생각했지만 죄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죽은 자이기 때문에 그 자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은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협박을 하죠. 그런데 뭐 베드로 요한은 아, 진짜 예수가 하나님을 모독했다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라고 했을 때 그러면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면은 오히려 그 어떤 사람이 꼬부라져요. <laughs> 근데 이 나사렛 예수가 정말 여러 신학자들이 제사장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단이라면 어떻게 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에게 명령을 하는데 어떻게 일어나냐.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수가 부활했고 하늘에 승천해서 이제 하나님의 통치권을 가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통치하는 그런 분임을 알려주는 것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한 사건이에요. 자, 사도행전을 잘 설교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도행전을 빼먹으면 자기만의 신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주의 신학을 갖고 올 수도 있고, 어떤 이론을 갖고 올 수도 있고, 뭐 자기 치우친 생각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근데 사도행전을 잘 읽어보는 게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보낸 이후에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리고 초대교회는 정말 어떤 모습인가, 복음이 어떻게 확장되고 진짜 복음이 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뭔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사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빼고 말씀을 계속 전하면 이제 이게 지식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관원들이 21절에 위협만 하고 그들을 석방을 시켜줬어요. 근데 석방을 시킨 이유가 있죠. 이는 모든 사람이 이루어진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걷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정말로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는 말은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이 보냈구나 라는 게 인정이 됐다. 자, 그러니까 우리도 뭐예요? 이런 사도행전의 사건을 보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맞구나. 메시아가 확실하구나. 이걸 이제 우리에게 알게 하는 거예요.
자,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40세나 됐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앉아 있었어요? 나면서부터 40년이에요. 40년. 그러니까 이 왜 40세의 사람이 일어났겠어요? 이 40이라는 숫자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었던 400년, 그죠? 신구약, 구약의 끝, 신약의 시작까지가 침묵기가 있어요. 말라기에서 마태복음 사이는 400년의 침묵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40은 결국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광야를 보내고 예수님도 40일 동안 금식을 하죠. 그러니까 40이라는 숫자는 고난의 숫자고 또 광야라 하는 것은 뭐냐면 사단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광야는 사단의 지배 아래서 고통받는 삶, 그게 광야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이 병이 든 사람은 나면서부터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다. 이 말은 뭐겠어요? 한 번도 안식을 누려본 적이 없다. 한 번도 참 평안을 누려본 적이 없다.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정말로 받아들여져 본 적이 없다. 모든 사람에게 다 손가락질 당하는 저는 부모의 죄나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저렇게 앉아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죄와 수치에 그냥 무릎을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그에게 선포됐을 때 그는 일어나서 걷고 뛰는 사람이 되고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사람들과 이제는 수치와 열등감이 없이 모든 사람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됐죠. 그러니까 앉은뱅이는 사실 더러운 사람이거든요. 부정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부정함이 다 씻겨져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병이 났다는 것은 단순히 병 났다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이 예루살렘에 증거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은 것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게 돼요. 그렇죠? 이 사람이 너무 강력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우리가 지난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병든 것, 저주, 핸디캡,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 그걸 놔두시고 그것을 이제 우리에게 허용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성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성전에 들어오는 그 남에서부터 두 발로 걸었던 사람들은 이 복음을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는 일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받은 그 저주 때문에 오히려 정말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리게 됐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우리 속에 있는 저주도 핸디캡도, 야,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내게 이걸 허락하셨구나, 이렇게 알 때 그게 영광이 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그 성전 미문 앞 앉은뱅이 사건이 기록된 부분입니다.